자, 오늘은 6년 만에 억대 연봉이라는 그 영상을 올리고 받았던 질문 중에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들을 간추려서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야. 해외 개발자가 되려면은 영어를 얼마나 잘해야 하나요? 영어를 내가 마케팅 부서에 취업을 해서 막 카피를 쓰고 내가 변호사가 될 게 아니라면은 native만큼 영어를 잘하지 않아도 돼. 하지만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지 같이 일하는 직장 동료들과 커뮤니케이션이 되겠지? 내가 어느 정도의 영어를 해야지 취업이 될 수 있을까를 가장 잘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추천을 하는 거는 내가 관심 있고 내가 가장 잘하는 분야의 내용을 그 유튜버에 쳐가지고 사람들이 말하는 거를 들어봐. 그리고 그 중에 내가 몇 퍼센트를 알아들을 수 있는지를 한번 파악을 해봐. 내가 만약에 한 60%에서 70%를 자막 없이 그 유튜브 내용을 다 알아들을 수 있다면은 그러면은 지금 취업을 도전을 해봐도 좋은 영어 실력이라고 생각을 해. 개발자들한테는 유튜브에 들어가가지고 Software Engineering Mock Interview 아니면은 Software Engineering Job Interview, Full Interview 이런 식으로 그 키워드를 쳐보면은 인터넷에 그렇게 가상으로 Software Engineering job interview가 있거든? 그거를 보면서 내가 그 중에 몇 퍼센트를 알아들을 수 있는지 그거를 한번 파악을 해봐, 자막 없이. 내가 6, 70%만 정도 알아들어도 당장 인터뷰를 봐도 좋다고 하는 이유는 내가 회사에서 일을 할 때 내 영어의 6, 70%는 나의 영어 능력이고 나머지 40%는 무조건 context야. Context가 뭐냐면은 내가 일을 하면서 배울 수 있는 것들 있잖아. industry에서만 사용하는 그런 언어들. 그런 언어와 단어들은 내가 경험이 없으면은 아무리 한국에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아무리 뉴질랜드에서 내가 영어 학원을 열심히 다녀도 배울 수가 없어. 그 context와 그 내가 industry에 사용하는 그 컨텐츠는 무조건 내가 그 industry에 들어가야만 배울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해외에서 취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나는 무조건 최대한 빨리 여건이 된다면은 일단 그 나라에 가는 걸 추천을 해. 그래야지 내가 그 나라에서 하는 영어 있잖아. 영국에서 하는 영어, 뉴질랜드에서 하는 영어, 미국에서 하는 영어 다르잖아. 그 나라에 들어가야만 그 나라의 culture, 그 나라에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영어, 그런 것들을 배울 수가 있어. 그게 내가 한국에서 공부를 해도 아무리 열심히 공부를 해도 채울 수 없는 그 40%가 그거거든. 예를 들어서 내가 그 처음에 취업을 했었을 때 내 그 우리 회사의 CTO가 그 브라질 사람이었어. 그 사람은 그 당시에 나보다 영어를 더 못했거든? 근데 그 사람이 이제 가가지고 막 technical presentation을 막 하는데 나는 그 사람이 하는 말을 정말 못 알아듣겠는 거야. 근데 거기에 있는 다른 사람들은 그거를 다 알아듣는 거야. 그 사람의 영어 실력이 나보다 부족했음에도 다 알아듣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제 다 알아듣는 거야. 근데 이제 나중에 내가 조금 더 경험을 쌓으면서 알게 된 것은 영어 실력보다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얼마나 그 industry knowledge가 있는지 그게 더 중요한 거구나. 그거를 나는 이제 깨닫게 된 거지. 그게 industry에 들어가야만 배울 수 있는 그 40%야. 내가 영어 실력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내 knowledge가 너무 풍부하다면은 그게 이렇게 make up이 될 수가 있는 거지. 비전공자도 개발자가 될 수 있나요? 정답은 당연히 yes야. 나는 세상에 우리가 할 수 없는 거는 없다고 생각해. 단지 내가 도전을 할 때 어떤 내가 도전을 함으로에 있어서 거기에 대한 대가도 따르고 시간도 들고 하겠지만 그걸 충분히 준비를 하고 계획을 한다면은 그 목표에 도달하는 시간이 다를 뿐이지 내가 세상에 할 수 없는 것은 없다고 생각하거든. 현실적인 문제로 본다면은 개발자의 직업은 그냥 프로그래밍만 하는 게 직업이 아니야. 프로그래밍만 하는 게 나의 직업이라면 나는 그냥 code monkey일 뿐이야. 내가 개발자로서 하는 직업은 코딩도 그거의 일부이지만 더 많은 다른 부수적인 해야 할 일들이 있어. 현실적으로 말하자면은 내가 지금 이제 한 6, 7년 정도 개발자로 일한 지 됐는데 내가 일했던 세 개의 회사에서 비전공자로서 취업이 됐던 개발자의 비율이 한 3, 40% 3, 40% 정도 됐어. 실제로 내가 회사를 다니면서 같이 일했던 사람들 중에 에어 뉴질랜드에서 파일럿으로 일을 하다가 개발자가 된 사람도 있었어. 그 사람은 엄청 훌륭한 개발자였고 그 사람의 특기가 뭐였냐면은 그 사람은 위기 대처 능력에 진짜 강했어. 만약에 우리 회사에서 production에 문제가 있어. 그러면은 사람들이 대부분 당황하잖아. 하지만 그 사람은 위기 대처 능력 매뉴얼을 A부터 E까지 쫙 써가지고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러면서 위기 대처 능력 그 매뉴얼을 항상 follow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사람들한테 커뮤니케이션을 너무 잘해줬어. 왜냐면은 그 사람이 파일럿 운전을 하면서 자기가 겪었던 위기들은 우리가 개발자로서 소프트웨어를 배포하면서 겪는 위기에 비하면은 진짜 엄청난 위기잖아. 그 사람한테 이 소프트웨어 위기 정도는, 이슈 정도는 별것도 아닌 거지. 그래서 그 사람이 파일럿을 하면서 배웠던 그 위기 대처 능력이 우리 회사에 진짜 큰 보탬이 됐었어. 대학에서 다른 거를 공부를 했거나 아니면 내가 커리어가 있는데 내가 개발자가 아니라 다른 커리어를 그 전에 했었어. 내가 전에 공부했던 그것들이 그냥 모래처럼 없어지는 게 아니야. 그거는 나한테 다시 남아있고 내가 훗날 어떤 직업을 가지더라도 그게 100% 내 직업에 도움이 되지는 못하겠지만 어느 일부 정도로는 내가 향후에 가질 다른 직업에 대해서 도움이 된다라는 말을 꼭 하고 싶어.
내가 인생에서 선택했던 모든 그런 결정점들이 나는 내 인생의 하나의 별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포인트들이 다 이어졌었을 때 나라는 별자리, 나라는 내 사람의 능력이 갖춰진다고 생각을 해. 컴퓨터 공학이라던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학과를 대학교에서 꼭 나와야 하나요? 학위는 진짜 중요하지 않아. 다만 미국의 엄청 대기업 뭐 구글이라던가 뭐 그런 데라던가 아니면 슬랙 뭐 아니면 호주에서도 엄청 큰 대기업 그런 쪽으로 가게 된다면은 학위라던가 그 학위와 맞바꿀 수 있는 정도의 그 경력이 있는 사람들만 지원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지만, 만약에 뉴질랜드에서 취업을 한다던가 아니면 호주에서 한 중소기업 정도? 대기업도 취업할 수 있어. 만약에 엄청 큰 데가 아니라면은. 그런 데라면은 대학교 학위가 필요하지 않아. 그리고 대학교 학위가 없어도 그 정도의 경력을 쌓으면 되니까. 나는 여기에 있으면서 학위가 없어도 어떤 CTO까지 아니면은 자기가 어떤 회사를 만들 수 있는 정도까지 그렇게까지 성공하는 사람들 진짜 많이 봤거든? 다만 되게 개인적인 노력이 꾸준하게 있어야 돼. 내가 대학교에 들어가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혹은 컴퓨터 사이언스를 배우면서 4년 동안 배우는 그 지식이 있잖아. 만약에 내가 학위가 없거나 부트캠프를 다닌다면은 나는 이 지식의 20%, 30% 정도만 배우고 인더스트리에 들어가는 거야. 이 20, 30% 정도의 지식은 내가 첫 주니어 개발자로서 취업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지식까지는 돼. 그래서 거기까지는 문제가 없어. 하지만 그 나머지 70%를 내 스스로 채우지 않으면은 나는 주니어, intermediate 개발자에서 시니어, tech lead, CTO까지 올라갈 수가 없어. 그래서 이 나머지 70%는 나 스스로의 역량에 달린 거거든. 내가 intermediate가 되고 거기서 시니어로 올라가고 점점 그렇게 되면서 내 스스로 내가 부족한 점들이 보이게 될 거야. 그러면 내가 그 부족한 70%를 한 번에 우리는 채워나가는 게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필요할 때마다 학교에서 뭐 수업을 받는다던가 온라인 강의를 듣는다던가 아니면 멘토링을 한다던가 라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 70%를 천천히 채워가는 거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어떠한 CTO에 도달한 사람의 지식은 똑같은 총량인데, 단지 학위가 있는 사람들은 이거를 한 번에 배운 거고, 학위가 없는 사람들은 자기의 꾸준한 개인적인 노력에 의해서 한 6년, 7년에 걸쳐서 그거를 일을 하면서 배운 거. 그게 다를 뿐이야. 그게 다를 뿐이고, 나는 이렇게 해본 사람의 입장으로서 나는 이렇게 천천히 공부하는 게 너무 좋았어. 왜냐면은 내가 부트캠프를 하면서 이론적인 거를 배우는 경우가 있었는데 내가 실제 경력이 없으니까 이거를 왜 배워야 되는지 이해가 안 되는 거야.
나는 어떠한 일을 할 때 그 이유가 없으면 약간 납득이 안 되는 사람이거든. 그래서 그 배움에 좀 소홀했지. 근데 내가 intermediate에서 시니어가 되고 하다 보니까 그 이론이 필요한 경우가 생긴 거야. 그래서 그때 이제 회사에 아, 내가 지금 이 점이 부족한 것 같은데 이거를 회사에서 공부를 하고 싶다. 이거를 지원을 해줄 수 있겠냐 하면은 웬만한 회사들은 다 그런 걸 경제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지원을 해주거든. 그래서 회사에서 지원을 받아가지고 스스로 공부를 했지. 공부를 하니까 내가 이게 너무 지금 일을 하는데 필요하니까 거기에 대한 열정이 있잖아. 그러니까 공부도 열심히 하고 회사에 그 학교에서 배우면서 예시가 나오면 그래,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나 그런 적 있어. 이러니까 너무 공감이 되니까 공부도 열심히 하게 되고 이해도 빠릿빠릿하게 되게 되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내가 일을 하고 나서 배우는 거기 때문에 이 내가 4년 학위를 내가 스스로 한다면 내가 돈을 다 내야 되지만 회사를 다니면은 회사에서 공부를 하라고 personal development budget을 무조건 주거든? 그 버젯으로 공짜로 공부를 할 수가 있었지. 그렇기 때문에 나는 오히려 4년 이렇게 무조건 하는 것보다 이렇게 천천히 공부하는 루트를 더 추천을 해, 개인적으로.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요? 나이에 대한 제한이라던가 어떠한 내가 현재 갖고 있는 이러한 제한이 문제가 될까요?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뉴질랜드에서는 40, 50대에도 진짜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고, 그때 이제 석사학위 따가지고 변호사가 된다던가 뭐 여러 가지 시도를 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고, 그리고 나이, 성별, 장애 뭐 이런 것들이 내 전과 전혀 그런 거에 문제가 되지 않아. 내가 뉴질랜드에서는 진짜 친한 사이가 아니거나 굳이 뭐 나이 얘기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그 서로의 나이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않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이 30대, 40대 정도구나 이런 게 예상은 가지만 그 사람의 정확한 나이를 모르는 경우가 진짜 많단 말이야. 일을 하면서 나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사람을 managing 해본 경험도 많고 멘토링 해본 경험도 많고 나보다 나이가 훨씬 어린 사람이 나의 매니저였던 경우도 정말 많지만 굳이 나이 얘기를 하지 않고 그 기업 문화가 굉장히 수직적인 구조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전혀 문제가 되거나 그랬던 적은 없었어. 내가 같이 일했던 분 중에 50대에 이제 회계사였다가 이제 개발자가 되신 분이 있었거든. 근데 그분의 이야기도 되게 흥미로웠던 게 그분이 회계사를 하시다가 이제 개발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분은 회계 전문 개발자로서 이제 커리어를 구축을 하신 거야. 그래가지고 핀테크라던가 아니면 세금 관련 그런 소프트웨어들 있잖아. 그런 데에 가서 일을 많이 하셨어. 그러면 그 회사에서는 얼마나 이득이야. 이 사람은 회계에 대한 지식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데 거기다가 개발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잖아. 그래서 그 전에 자기가 했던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도움이 되었고 그런 게 더 도움은 되지 그런 나이라던가 경험이 그 누군가의 발목을 잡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해.
그러면 내가 만약에 개발을 안 좋아하면 어떡하죠? 나도 그런 고민 진짜 많이 했었어. 특히 내가 7년 동안 중국어를 공부를 했었는데 그거를 때려치고 개발을 시작을 했었을 때 나는 컴퓨터 많이 해본 적도 없고 그런데 내가 개발을 안 좋아하면 어떡하지? 근데 내가 학교를 다녔을 때 되게 좋았던 거는 그 한 달씩 트라이얼을 해볼 수가 있었거든. 그래서 나는 한 달 그래픽 디자인, 한 달 필름 메이킹, 한 달 애니메이션, 한 달 그리고 그 개발을 공부를 하는 걸 트라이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내가 트라이얼을 4개 다 해보니까 내가 그 중에서 못하는 거는 없었지만 내가 다른 친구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을 했던 거는 개발이었거든. 그래서 나는 개발을 그 10개월 정도 배우고 이제 이쪽으로 커리어를 전향을 하게 됐어. 그래서 만약에 내가 개발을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잘 모른다. 그러면은 일단 가지고 있는 직장을 먼저 때려치지 말고 한번 먼저 개발 공부를 스스로 해보는 거를 추천을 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온라인 코스가 진짜 많거든? 거기에 들어가서 스스로 공부를 해보고 스스로 퍼스널 프로젝트도 만들고 하다 보면은 내가 이 개발이 나의 길이구나 아니구나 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을 거야. 내가 진짜 이거를 좋아하는구나. 직업을 찾기 위해서 내가 이거를 미친 듯이 좋아할 필요는 없지만 아, 이런 거를 하는데 내가 즐겁구나 라는 그런 느낌이 있으면은 그러면 아, 내가 이제 나의 시간과 돈을 여기에 더 투자를 해도 되겠구나 라고 그런 거를 결정을 할 수 있는 거지. 우리 인생에 있어서 일주일에 40시간을 일을 하는데 투자를 하는데 웬만하면은 내가 즐기고 재밌는 일을 하면 더 좋은 거잖아. 그러면 내가 개발을 좋아하는 거를 알았어요. 내가 개발을 너무 좋아하는데 그러면 학교를 다녀야 할까요? 안 다녀야 할까요? 그러면은 일단 나는 돈이 된다면, 경제적인 여건이 된다면 학교를 다니는 루트를 가장 추천을 해. 그 이유는 첫 번째로 학교를 다니면 비자가 나와. 스쿨 그 공부할 수 있는 비자가 나오고, 그리고 학교 수업이 끝나면은 내가 취업을 할 수 있는 그 기간, 짧은 기간이 주어진 그 비자도 나와. 그래서 학교를 다니는 게 좋고, 두 번째로 뉴질랜드는 작은 나라야. 인맥이 되게 중요해. 근데 내가 학교를 안 다닌다면은 나한테 뉴질랜드 인맥은 있을 수 있어도 IT 관련 인맥은 없는 경우가 많은데 학교를 다니다 보면은 그 인맥이 생기기 때문에 그게 정말 중요하고, 그리고 세 번째로 학교를 다니면 보통 거기에 취업 부서가 있어. 그래서 그 취업 부서 선생님들이 내가 취업하는 걸 도와주셔. 그 선생님들이 나의 레퍼런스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나의 이력서를 검토를 해주실 수도 있고, 어떤 좋은 제안이 왔었을 때 학교에서 그런 행사 같은 거 있잖아. 취업 박람회 같은 거. 그런 것도 소개시켜 주시고 거기에 데려가 주시고 그런 것들을 너무 많이 하거든. 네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는 뉴질랜드에서 취업을 할 때 가장 가장 좋고 빠른 루트는 Summer of Tech라는 여름 인턴십에 참여를 하는 거야.
뉴질랜드에서 여름 인턴십이라는 거는 되게 큰 거거든? 여름 인턴십으로 참여를 해서 그 다음에 풀타임 junior developer로 취업이 되는 게 가장 간단하고 편한 루트인데, Summer of Tech라는 그 여름 인턴십 프로그램에 참가를 하려면은 내가 최근에 졸업을 했거나 아니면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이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이 네 가지를 다 총합을 해봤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학교를 다니는 거야. 그러면 학교를 만약에 다니지 못한다, 아니면은 그런 경제적인 여건이 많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일단 취업을 해보는 수밖에 없지. 그러면은 처음에 이제 plan A, B, C, D로 이런 차선적인 플랜을 계속 짜놓는 거야. Plan A, 나는 앞으로 6개월을 투자를 해서 6개월 동안 취업을 해보겠다. 그래서 6개월 동안 취업을 해봐. 안 됐어. 그러면 plan B로 넘어가는 거야. Plan B, bootcamp를 다니는데 bootcamp 중에서 가장 짧은 bootcamp를 다니겠다. 아니면 지금 bootcamp를 다닐 돈이 없다. 그러면 나는 뉴질랜드에서 일을 하면서 돈을 모아서 이 뭐 6개월 후, 1년 후에 bootcamp를 다니면서 취업을 하겠다. 그래도 안 됐어. 그러면은 그런 경우에는 너무 힘들겠지. 그러면 그때 결정을 하는 거야. 나는 plan C로 넘어갈 거냐, plan D로 넘어갈 거냐. 나는 학위를 딸 거냐, 아니면 단기간 이거를 포기하고 다른 일을 하다가 다시 IT로 돌아올 거냐. 그런 거를 지금부터 내가 어떻게 완벽하게 계획을 세울 수가 있겠어. 왜냐면 내가 시장에서 얼마 정도의 가치가 있는지는 내가 스스로 부딪혀봐야 알 수 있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가장 정확하고 트렌디하고 현대적이고 지금 가장 up-to-date된 정보를 알기 위해서는 도전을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해. 마지막으로 해외 취업, 이민, 그리고 아니면 워홀을 고려하고 있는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세상에 100% 준비된 때는 없다라고 말하고 싶어. Now or never 이라는 말이 있거든? 지금 아니면 나는 영원히 안 한다 라는 뜻이야. 한국에서 보통 해외 출국을 망설이는 사람들은 보통 아, 한국에서 더 영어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한국에서 돈을 더 많이 모아야 되는데, 이런 경우가 많거든? 그런데 사실 나도 그렇게 해본 사람의 입장으로서 한국에서 1년 동안 영어 공부를 하는 거랑 뉴질랜드에서 와서 그냥 한 달 실제로 부딪히면서 하는 거랑, 실제로 부딪히면서 하는 게 emotional적으로 더 소비가 더 크지만 훨씬 영어를 더 많이 배우고, 그리고 한국에서 내가 알바 몇 개 뛰고 막 하면서 돈을 버는 것보다 뉴질랜드에 와서 파트타임 잡 잡고 풀타임 잡을 해가지고 버는 돈이 돈을 훨씬 더 많이 벌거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빨리 출국을 해가지고 출국을 해서 일단 뉴질랜드에서 살아보고 부딪히고 하면서 내가 실제로 이 나라를 어떤 큰 결정을 내리기 전에, 이민이라는 큰 결정을 내리기 전에 내가 실제로 이 나라를 좋아하는지 안 하는지 파악을 할 수가 있고, 내가 외국에서 사는 게 내 성격에 맞는지 안 맞는지 일단 빨리 그거를 최대한 빨리 결정을 하면 좋잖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외에서 사는 거, 해외에서 취업을 할 수 있는 거 우리 다 할 수 있어. 세상에 우리가 못하는 건 없고 우리가 실제로 안 부딪혀봐서 아직 모르는 거지 부딪히면은 다 할 수 있고 단지 여기까지 내 목표에 도달하기까지 5개년 계획, 3개년 계획, 3개월 계획, 계획을 잘 세우고 목표까지 천천히 천천히 도달한다면은 누구든지 언제든 그 목표에는 도달을 할 수가 있을 거야. 그래서 화이팅 하고 혹시 더 추가적인 질문이 있거나 모르는 거가 있거나 아니면은 얘기해보고 싶은 게 있으면은 여기 댓글로 달거나 아니면은 이메일로 남겨줘. 안녕!